자, 오늘은 육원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이십 분짜리 메뉴에 해당이 되고요. 이 육원전의 요구사항은 전의 크기는 직경 사 센티미터에 두께는 영 점 칠 센티미터 크기로 달걀의 흰자와 노른자를 혼합해서 사용을 해주시고요. 총 여섯 개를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그랑땡 여섯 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십 분 시간 굉장히 촉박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손으로 모양을 잡는다라기보다는 후라이팬에서 모양을 굴려가면서 잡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고기를 얼마나 곱게 다지느냐에 따라서 완성작의 표면이 틀려지기 때문에 오늘 지급되는 고기는 최대한 곱게 다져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양념은 육, 그 완자탕의 양념과 동일하게 소금 양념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 소설, 파마, 흑게참으로 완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재료 세척을 미리 해놓은 관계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가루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달걀은 따로 담아 놔주시고, 두부는 키친타올, 고기도 키친타올, 파마늘 세척한 상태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바로 섞어줄 거예요. 그래서 대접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깨끗한 순서대로 손질해서 바로 대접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부부터 손질해 줄 건데요. 단단한 기계면 먼저 제거해 주시고, 자, 키친타올로 꾹 눌러가지고 수분기 닦아주시고 칼로 부드럽게 으깨주세요. 자, 그리고 바로 대접으로 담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파마늘도 곱게 다져줍니다. 오늘은 입자가 두꺼우면 나중에 완자가 이 그 동그랑땡이 부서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곱게 다져주세요. 최대한 곱게 다져서 바로 대접. 마늘도 곱게 다져서 대접. 자, 마지막으로 고기까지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핏물 제거 한번 해주시고요. 비계 부분 먼저 다 제거를 해주세요. 그리고 책장뜨기, 썰어서 펼치기. 끝까지 다 안 썰이는 거 아시죠, 여러분? 쭉쭉 펼쳐가지고 도마에 밀착 한번 시켜주시고요. 이 상태로 채 썰기. 이거를 얇게 해주셔야 다지는 시간이 빨라요. 그래서 최대한 얇게 채 썰어줍니다. 전량 다 채 썰어주고 돌려서 밀착 한번 시켜주고, 이번에는 다지기. 다져주고 이번에는 곱게 다지기.
곱게 다져주셔야 됩니다. 이 고기를 얼마나 곱게 다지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완성작의 표면이 완전히 차이가 나요. 울퉁불퉁한지 매끄러운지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팔이 좀 아프시더라도요, 참으시고 곱게 다져주세요. 그래서 이 작업을 많이 안 하시려면은 처음에 책장뜨기 하고 채 썰이고 일 차 다지기에서 좀 꼼꼼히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쭉쭉 당겼을 때 표면 매끄러운지 확인해 주시고요. 칼로 당겼을 때 내가 당기는 고기만 딸려 나온다 싶으면은 다 다져진 겁니다. 그대로 넣어주도록 할 거고요. 오늘 양념은 완자탕의 양념과 동일하게 소설 파마 꽃게참, 계란 좀 먼저 분리하고 할게요. 자, 오늘 또 흰자와 노른자를 나눠가지고 사용해 주도록 할 건데요. 분리하면서 수양난백만 사용하기, 노난백 떨어뜨리고 수양난백하고 노른자 같이 쓰기, 소금 밑간 살짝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밀가루를 접시 위에다가 펼쳐주시고 밑간 내주도록 할게요. 파마늘 두부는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소금 일 그램, 설탕 일 그램, 후추, 깨소금, 참기름을 넣고 일 차 숟가락으로 한번 섞어주기. 자, 섞으신 상태에서 손으로 한 번 더 치대 주셔야 돼요. 잘 섞이게끔. 그리고 공기도 잘 빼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잘 섞이게끔 치대주셔야 돼요. 그래야 찰기가 생겨서 많이 갈라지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섞으신 상태에서 공기를 빼주도록 할게요. 힘껏 치면서 공기 빼기. 자, 이렇게 공기를 빼주시고, 자, 이거를 총 여섯 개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 그램짜리로 소복하게 여섯 등분, 이렇게 여섯 등분을 딱 해주시고, 자, 이제 손으로 빚어주도록 할 건데요. 공기 한번 쭉 빼시고요. 꾹 눌러가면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자, 열, 절대 여기에서 이렇게 막 모양을 잡을 게 아니에요. 여기서는 몇 센치로만 맞추냐면은 직경 사 점 이에 두께 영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이렇게 납작하게 직경 사 점 이에 두께 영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만들어 가지고 밀가루 위에다가 올려놔 주세요. 원형으로만 딱 맞춰서 밀가루 위에 올려주세요. 꾹 눌러서 원형으로 만들어서 꾹 누르기. 부서지는 거 부서지지 않도록만 모양 딱 잡으세요. 꾹 동글동글 꾹 눌러가지고 갈라지는 것만 메꿔가면서 크기 맞춰주기.
자, 이제 기름 예열해줍니다. 불은 제일 약한 불. 기름 두르고 식용유를 완전히 다 닦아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요, 불을 자꾸 켜놓는 게 아니고요, 지짐 누름적처럼 계란물이 쏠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불을 잠시 꺼둘 거예요. 자, 그리고 밀가루를 앞뒤로 꼼꼼하게 입혀줍니다. 자, 그리고 한 번씩 탈탈탈 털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계란물이 골고루 묻습니다. 탈탈탈 털어주신 다음에 계란물 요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넣고요. 꾹 눌러주셔야 돼요. 지금 불은 다 끈 상태고요. 계란물이 충분히 쏠릴 수 있도록 완벽하게 입혀주기. 마지막 딱 요만큼 남았어요. 싹싹 긁어가지고 흰자가 남아있긴 하지만 흰자 양을 많이 넣어버리면 색깔이 안 예뻐요. 그리고 계란 옷이 잘 벗겨지기 때문에 흰자 양은 최소화하고 노른자 비율을 많이 올려가지고 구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자, 이제 구워주도록 할게요. 불은 제일 약한 불. 계란물이 저절로 일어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옆에다가는 키친타올 완성작 준비하겠습니다. 완성 그릇 접시. 계란이 익으면 뒤집어 줄게요. 그리고 꼭 뒤집어서도 눌러주기. 꼭꼭 눌러주기. 두께가 일정히 나올 수 있도록 꼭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꼭꼭 눌러준 상태에서 뒷면이 또 떨어지면요, 이제는 옆면을 굴리도록 할 건데요. 뒷면이 떨어지면 탑을 이렇게 바로 쌓아주세요. 탑을 딱 쌓아가지고 이렇게 탑을 딱 쌓아서 젓가락으로 옆으로 넘깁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굴리세요.
여기서 이렇게 동글동글 모양을 잡아줍니다. 자, 모양을 잡은 다음에 다시 떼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는 이번에는 식용유를 둘러가지고 속을 익혀주는 작업을 해줄 거예요. 중간중간에 계란 그리고 이제 고기 육즙 빠져나오는 거 자꾸자꾸 닦아주셔야 되고요. 뒤집어 가면서 아주 약한 불이고요. 생각보다 고기를 다져놨기 때문에 잘 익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마지막에 꼭 뜸들이는 시간 오 분에서 십 분가량은 주셔야 되고요. 네 번 정도만 딱 뒤집으시면 돼요. 아주 약한 불. 또 뒤집기. 계란물이 밑으로 온 쪽이 제출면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완벽하게 익히기 위해서 뚜껑을 덮고 뜸을 십 분 딱 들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십 분 뜸 들이기. 키친타올에다가 담아줍니다. 세팅 바로 해줄게요. 자, 담으실 때는 제일 예쁜 게 제일 위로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쁜 쪽이 바깥쪽으로, 둥근 부분이 바깥쪽으로 향하게끔 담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담아주시면 육원전 완성!